월급 압류와 은행 계좌 압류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나요? 채권자는 법적으로 채무자의 급여와 은행 계좌에 대한 압류를 병행할 수 있으며, 이는 집행권원 확보 이후 강제집행 절차의 일환으로 이루어집니다. 다만 동일한 채권에 대해 중복 변제를 강요할 수는 없으므로 법원은 채무자의 재산 상황과 채권액을 고려해 집행의 범위를 정리하게 됩니다. 월급 압류는 일정 비율만 가능하므로 회수 속도가 더딜 수 있고, 은행 계좌 압류는 예금 잔액이 일시에 동결될 수 있어 채권자가 빠른 회수를 원할 때 활용됩니다. 그러나 과도한 압류는 채무자의 생계에 직접적 영향을 미쳐 추후 이의신청이나 집행정지 신청이 제기될 수 있어 전략적 균형이 필요합니다. 실무에서는 채무자의 소득과 금융재산을 종합적으로 파악한 후 어느 집행수단이 효율적인지 판단하여 동시에 진행 여부를 결정하며, 절차상 서류 작성, 법원 제출, 금융기관 협조 등에서 실수가 발생하면 오히려 집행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적인 법률 조력을 받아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실질적인 회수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